안전성을 강화하고 포괄적인 커버리지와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최첨단 장치인 AZDOME 미러 블랙박스로 운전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이 심층 리뷰에서는 AZDOME 미러 대시 캠을 현대 운전자의 필수 액세서리로 만드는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디자인을 살펴봅니다. 전면 및 후면 보기를 위한 dual 카메라 설정. AZDOME 미러 블랙박스는 전면과 후면을 동시에 캡처하는 dual 카메라 설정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해상도 전면 카메라와 보조 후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Full HD 비디오 품질. Full HD 비디오 녹화 기능을 갖춘 AZDOME 미러 대시캠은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고해상도 녹음은 세부 사항을 정밀하게 포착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대시캠에는 백미러에 통합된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응성이 뛰어난 터치스크린을 통해 직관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스마트 제스처 제어. AZDOME 미러 대시캠의 뛰어난 기능 중 하나는 스마트 제스처 제어 기술입니다. 운전자는 간단한 손짓만으로 블랙박스의 특정 기능을 화면을 직접 터치하지 않고도 제어할 수 있다. 유연한 시청을 위한 조정 가능한 전면 카메라. AZDOME 미러 대시 캠의 전면 카메라는 조정 가능하므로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시야각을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 G센서를 이용한 비상 녹화. 안전 기능을 강화한 AZDOME 미러 블랙박스에는 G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충돌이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발생한 경우 쉬운 설치 및 눈에 띄지 않는 디자인. AZDOME 미러 대시 캠 설치는 간단하므로 사용자는 장치를 차량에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디자인으로 대시캠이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AZDOME 미러 대시캠은 도로에서 향상된 안전과 문서화를 원하는 운전자를 위한 스마트하고 포괄적인 솔루션입니다. Dual 카메라 설정, Full HD 비디오 품질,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스마트 동작 제어, 조정 가능한 전면 카메라, 주차 모니터, G센서 및 손쉬운 설치를 갖춘 이 장치는 차량 내 보안에 대한 현대적이고 통합된 접근 방식을 제공합니다.